사월이라서 사월은 잔인한 달이다 라고 말하는 티에스 엘리엇 말하는 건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앨리엇 매니지먼트 이야기였어요. 어, 엘리엇 매니지먼트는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합병 과정에서 참 많이 들었던 헤지펀드 이름이죠. 이번엔 엘리엇 매니지먼트가 현대자동차와 현대모비스의 합병을 요구했다고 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일지 자세히 들어보죠. 이현민 경제평론가 함께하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나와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일단 엘리엇 매니지먼트라는 곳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는 행동주의 헤지펀드, 이게 뭘까에 대해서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뭘까요?
어, 행동주의는 이제 activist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요.
네네.
에, 이 헤지펀드들이 에, 이제 대상 주식을 적극적으로 매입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문제가 있다 그러면 아, 뭐 주총의 소집이라든지 그다음에 그 관철시키고 싶은 이슈를 어, 대상 기업에 요구를 합니다.
네. 음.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이제 의사를 표현을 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어, 헤지펀드 앞에 능동적으로 아주 적극적으로 주가, 특히 주주의 이익을 위해서 움직인다는 뜻으로 그래서 행동주의 이 헤지펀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한 이천십오 년 우리나라에서는 뭐 이제 앞서 말씀하신 제일모직과 삼성물산 주식 매입 인수 합병한 이, 이쯤에서 굉장히 이, 이 내용들이 많이 불거졌죠.
음. 네. 네. 그러니까 엘리엇 매니지먼트가 행동주의 헤지펀드의 일종이라는 거죠. 좀 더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 헤지펀드는 미국계인데요.
예.
한 역사는 한 사십일 년 정도 됐고요. 그 폴 싱어 회장이 그 이 매니지먼트 회사를 이끌고 있습니다.
음.
그 자산은 한 삼백구십억 달러, 한화로 환산하면 약 사십이조 원 정도 되는데, 어, 서울시 한 해 예산이 삼십이조 원 정도거든요.
네네. 음. 와.
예, 서울시 한 해 예산의 일 점 삼 배 정도 규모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큰 겁니다.
네네. 그렇죠.
예, 이런 펀드가 한 기업에 달려들어가지고 죽자 사자 요구를 하게 되면 기업들이 이 정상적인 경영 활동을 하는데 굉장히 지장을 초래할 수가 있죠.
음. 음.
예, 그래서 이 영향력에 대해서는 상당히 그 왈가왈부가 많은 상태고요.
네네.
그 엘리엇은 한 오십 개 회사 정도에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데, 어, 이번에 이제 얘기가 되고 있는 현대차와 현대모비스 지주회사 전환, 어, 이런 부분에서도 현대차와 기아차, 현대모비스 주식을 일부 가지고 있는 것으로 현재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네. 음. 네.
그 말씀을 드린 중간에 그 벌처 펀드하고 헤지 펀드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 벌처 펀드는 이제 기업 구조조정 펀드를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어, 음. 네네. 예, 예. 예.
이제 파산이나, 어, 법원에 이제 회생인가를 신청한 유동성이 갑작스럽게 에, 조금 어려워진 기업들, 이런 기업들은 이제, 에, 기업 가치가 이제 크게 하락하는데요.
네네.
이런 부-, 부분에 이제 투자를 해서, 어, 정상적으로 이제 기업을 정상화시킨 다음에 이것을 이제 되팔고 수익을 찾는 이런 부분을 이제 벌처 펀드라고 하는데, 엘리엇을 헤지 펀드나 또 벌처 펀드라고도 불리고 있는데요.
음.
헤지 펀드 안에 벌, 그 이런 기업 구조조정 펀드들도 일부 들어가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이런 부분이 교집합으로 돼 있기 때문에 뭐 벌처 펀드라고 이제 부르는 경우도 있는데요.
예.
뭐 크게 보면 헤지펀드 안에 벌처 펀드가 들어가 있다. 그렇지만 벌처 펀드만 하는 곳은 헤지펀드라고는 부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용어에 약간의 혼선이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정리를 좀 해드리는 겁니다.
음, 네네. 일단 좀 혼란스러우셨던 분들은 정리가 되셨을 것 같고요.
네.
어, 방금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번에 수면 위로 떠오른 사건이 현대차와 현대모비스를 합병해서 지주사로 만들면 경쟁력 있는 글로벌 완성차 제조사가 될 것이다. 뭐 이런 식의 요구를 했단 말이죠. 어, 이게 어떤 의도일까도 굉장히 많이 궁금해들 하시는데 일단은 현대자동차와 현대모비스, 뭐 현대글로비스까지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각각이 어떤 회사들이길래 뭐 합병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지도 궁금해하시거든요.
그 현대차는 뭐 전, 뭐 시청자 여러분 잘 아실 테고요.
음, 예, 예.
완성차 업체고, 모비스는 현대차에 들어가는 뭐 부품이라든지 자동차 섀시라든지 그런 거를 전부 도맡아서 생산하고, 그다음에 에이에스 부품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공급을 하고요.
음, 네네.
그다음에 이제 글로비스는 조금 쉽게 설명하자면 오대양 육대주를 에, 그 물류, 어, 현대자동차의 물류를 전부 책임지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국내 내부 물류, 그다음에 해외 물류, 선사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예.
수-, 수출할 때 이제, 에, 자동차를 배에다 싣지 않습니까?
네.
에, 그런 부분은 이제 다 글로비스가 이제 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음.
그러면 헤지 펀드로서 엘리엇 매니지먼트가 지금 현대차와 현대모비스의 주식들을 지금 보유를 하고 있는 거고, 지분을 보유를 하고 있는 거고, 이런 요구를 했단 말이죠.
네네. 네네.
어, 어떤 의도를 가지고 했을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십니다.
그 이번에 이천십사 년부터 이제 법이 바뀌어서, 어, 현재 지주회사 전환 쪽으로 이제 정부가 공정거래법상 이런 쪽으로 이제 유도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주회사가 된다는 거는 기업 가치가 굉장히 올라가는 쪽이잖아요.
음.
그래서, 어, 이제 엘리엇 쪽이 이런 쪽으로 이제 얘기를 하고 나온 겁니다. 그러면 현재 보유하고 있는 현대차나 기아차, 현대모비스 주식의 예, 주가가 또 오르고 그러면 자산 가치도 이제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는데, 근데 현대차는 현재 지주회사 쪽으로는 가지를 않고 현대차가 추진한 부분은 현대모비스를 그룹의 지배회사로 두고 지주회사는 현재 생각하지 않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 네네. 네. 음.
그렇게 되면, 어, 현대차나 기아차의 주가의 움직임이 이 엘리엇 매니지먼트의 의도하고는, 어, 조금 어긋날 수가 있고요.
음.
그다음에 현대차가 현대모비스를 분할해서 글로비스와 합병을 추진하는데, 예, 이 부분에 예, 이제, 이제 인적 분할로 들어가서 합병 비율이 영 점 육일 대 일입니다.
네네.
그러니까 영 점 육일이 예, 분할된 현대모비스 에이에스 사업부 쪽이고요. 그다음에 글로비스를 일로 보는데요. 이 그 합병 비율이 예, 조금 불만인 것이죠.
음.
그렇게 보면, 어, 뭐 현, 현재 엘리엇 입장에서는 보유하고 있는 주식의 주가를 올리는 쪽이 유리한데, 아, 이렇게, 에, 현대차의 의도대로 가게 되면 오히려 주가가 하락할 수 있는 개연성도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현재 방어막을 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네. 음. 일단 업계 쪽의 예측은 엘리엇 자체가 보유한 지분이 생각보다는 많지 않다. 그래서 이번에 요구한 합병이 실현될 가능성은 낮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뭐 아무리 요구를 하더라도 뭐 일단은 실현 가능성은 낮지 않겠느냐. 근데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주가가 좀 움직일 것 같다라는 예측을 내놓고 있는데 어떤가요?
그렇죠. 이 그 현대모비스를 분할해서 어, 그다음에 이제 존속되는 부분은 정의선 부회장님하고 정몽구 회장님이 이 지분을 매입을 하려고 하는데요.
예.
이게 현대모비스 주가가 현재 수준이나 낮은 가격으로 들어갈수록 현대차 입장에서는 유리합니다. 근데 엘리엇 입장에서는 현대모비스 주식을 가지고 있으니까 주가가 오, 오르는 게 유리하거든요.
음. 예. 네네.
이런 이, 이 약간의 이제 이해관계가 맞닥뜨리고 있는 거죠. 근데 한 가지 꼭 말씀을 드리자면 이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공정거래법상 지주회사 전환 이쪽으로 많이 유도를 하는데 그 지주회사로 이제 바뀌게 되면 금융사 보유를 그룹사에서 어, 쳐내야 됩니다.
음. 예. 네.
근데 현대차 입장에서는 어, 현대카드나 현대캐피탈 이런 부분이 자동차 리스하고 어, 그 여러 가지 그 자동차와 관련된 부분을 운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한 몸으로 움직이는데 이런 부분은 굉장히 어, 어렵게 된다는 거죠.
네네. 예.
그 엘리엇 입장의 그 제안서를 보면.
네네.
그리고 또 나머지 세 개사도 있습니다. 현대라이프생명이라든지 현대차 투자증권, 현대차와 관련된 부분들, 현대캐피탈, 커머셜 이런 부분들은 어, 그 지주사로 전환이 되면 금융 그 현대차 그룹에서 이제 예, 이제 분리해야 되는데 그것이 현대차 입장으로서는 현재 완성된 어, 그 체제에서는 어, 이렇게 분리하기는 어렵다라고 판단을 낸 거죠. 그래서 현대차도 고심을 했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현재 추진을 하겠다라는 입장을 거듭 강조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음. 네, 그렇군요. 어, 일단은 뭐 계속 논란이 되고 있는 부분이 엘리엇 매니지먼트 같은 헤지펀드들이 이렇게 기업에 요구를 하고 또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라는 그런 논란들도 있습니다. 기업의 지배구조의 투명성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뭐 이런 제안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요. 일단은 시간이 없어서 이 정도로 마무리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더 자세한 이야기도 나눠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